좀 기대되는 부분이 준빈 선수도 그렇고 밀가루 선수도 그렇고 어, 레킹볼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이 두 선수의 볼 맞대결 아 좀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이게 볼이 뭐 단기간에 깎아온다고 뭐 될 수, 되는 그런 영웅이 아니라 약간 이제 볼 라인을 탄 선수들이 약간 볼 대전을 하는 느낌인데 대표 주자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양팀의 경기 준비 모두 완료됐다고 합니다. 첫 번째 세트 리전 타워로 떠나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계속해서 딜러들만 좀 압박을 받고 있는 구도고요.
아, 한 템포 늦게 나와서.
자, 케어 받고 다만 한 템포 늦게 나오다 보니까 거점에 먼저 발을 들이는 건 좀 허용을 해야 됐던 크레이지 라쿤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스피트가 맞싸움을 이겨버리네요.
아, 스핀 선수가 이제 겐지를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반응이 너무 좋아서.
예.
네. 아, 이수미 자요.
이러면은 오? 그래도 사는 아 마카를 마무리 짓네요.
자, 성공하면 이보다 더 좋은 카드가 없죠. 키리코 밴하고 아나라서 수면 힐 밴 들어가는 족족 다 킬로 이어지고.
음.
자,
자, 그런 움직임들이 반복되는 끝에 좀 점유율을 쭉쭉 올리고 있는 크레이지 라쿤인데 여기서 선준이 변수를 냈어요.
아나가 포지션 재정립하는 사이에 하나 더 잡아야 돼. 하나 더. 하나로 부족합니다.
어, 부족할까?
네, 나노 강화제가 오기 때문에, 예.
부족할 것 같기도 한데요. 예.
자, 나노 이런 빠르게 스피트가 일 대일 교환 봐주고 싶죠?
왔어요. 자, 밀가루 쪽 바라보면서 거칠게 압박 스핀트.
자,
선민까지 뒤로 걷어냅니다.
이번 질풍자까지 봐야 돼요.
어, 그런 동안 밀가루 이상 걷어내는데 이수민이 갔어요.
아, 잡았고! 아, 이러면, 예, 지뢰가 올라가면서 이거는 막았죠.
네. 아, 첫 킬은 잘 냈던 외였는데, 아, 크레이지 라쿤 확실히 이런 구도에서의 싸움 정말 잘합니다. 썼고요.
앞쪽에서 궁 빼고 싶죠, 라쿤 입장에서. 그래야 슈가 나노 채울 시간을 벌고, 아, 상대 비트턴 잡기 전에, 아!
검을 맞대봤지만 이기는 건 스핀트였습니다.
자, 거점은 좋지만 더한 이득을 가져왔습니다.
맞습니다.
아, 자, 이거 비트는 돌아왔는데 비트를 쓸까요? 계속 안 나와요.
네.
근데 이런 사이에 준비슈 궁 돌면 이대로 끝이거든요.
그렇죠. 힐 밴 맞은 에이드 역행 없죠.
자, 거점 최대한, 아,
아, 준빈 날카롭습니다. 힐 밴 선준이 들어갔고요.
자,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나노 오고 나노로 비트 흘리면서 교환받는, 어, 근데 스피드 잡은 거 커요?
어?
자, 이런 후퇴, 후퇴, 후퇴.
예, 그리고 비트가 눌렸습니다, 결국엔.
네, 후퇴하면 되죠. 네, 굳이 싸워줄 필요 없거든요. 적당히 홀딩만 하고 후퇴했다가 나노 강화제 주면서 터치하고 지뢰밭까지 이어가면 낙승이다라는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자, 나노 준빈을 밀어넣으면서 지뢰백까지 빼냅니다.
아, 자, 이거 지뢰밭 밀어, 어?
맞지라바, 오?
그래서 스피트 와서, 아, 남긴 지뢰밭이 너무 그리고 크네요. 이건 가져왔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스핀트 밀어내면서 한번 저항을 해보지만 이미 뒤쪽에 희상이 너무 전우조를 잘 형성하고 있고요.
조심조심 나아가면서 상대방을 밀어내는 스핀트, 그리고 백 대 이십삼 첫 번째 라운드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또 이제 겐트 완벽하게 또 적응됐고 제가 봤을 때 이거 라쿤의 스테이지인데요?
네,
네.
맞습니다.
어?
하지만 이것도 라쿤이 잘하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인데 밀가루는 슈를 끊으면서 이번엔 다른 각오 외칩니다.
자, 네, 다른 게 해저드를 일단 넣었고요.
예.
맵이 좁아졌어요. 관제센터. 아나가 거리 조절 그래서 일부러 왼쪽으로 간 건데 생각이 좀 겹치는 바람에 좀 터졌고
음. 아, 그리고 에이드 엄청나게 날뛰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킬 로그를 장악합니다.
좀 더 보긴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해저드를 넣었다는 게 어쨌든 그만큼 아나에 훨씬 더 취약해진 탱커라서 이거는 슈 선수가 관제센터라는 맵에서 상대 해저드를 인지하지 못했다가 터진 거지 이제는 인지를 했기 시작했기 때문에 아까보다 더 칼같은 거리 조절이 들어갈 거고 물론 관제센터니까 왜도 아까보단 상황이 낫겠지만 해저드 겐트로부터 살아남기.
네. 맞습니다. 야. 네. 자, 위쪽에서 치열하게 싸움이 이어지고 있고 최종 승자!
아 이거는
어, 밀가루네요.
아우 자 밀가루가 백업을 진짜 잘했네요.
맞습니다.
자 근데 이거 헤일 폭발 돌면 초롱선수가 쓰면서 길게 갈 거거든요. 자 헤일 폭발 희상이 여기서 일 킬 해주냐 마냐인데 헤일 폭발이면은 에 가야죠.
자, 헬퍼 돌았고 바로 써요. 희상 밀어놓습니다. 눕혔고 킬은 합니다.
자 근데 이러면 자 그래도 슈를 잡아서 지레밭의 비트를 뽑고 싶은 라쿤인데 그 전에 잡으면 이거는 비트 아끼죠.
네. 아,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안전하게 헤일 폭발.
어, 그런데 비트 들고 있는 이수민이 잡혔거든요.
어. 자 그리고 나노겐지라서 교환비도 너무 안 좋게 잡혔는데요.
자, 그러면 밀가루 잡고 이러면은 빠르게 한타 안 좋아 이러십니다. 크레이지 라쿤.
자 선준 이거 예, 그냥 가야죠. 예.
아, 스핀트는 또 끈덕지게 버텨내네요.
근데 너무 빠르게 쓰면 아까처럼 그냥 거점 비우고 용검 올 거라서.
자, 용검에 대한 카운터로 비트가 사용됐고요.
어, 자 이러면 아니 스피트 뺄 겁니다 이거는. 어 근데 어 그래서 선준이 아 근데 재워도 갈 거예요.
그리고 스핀트는 순간희생. 배웠어요.
예.
네.
너무 거리가 좁아져가지고. 자 근데 저는 이거 선준 선수한테 날카로웠던 게 딱 비트 빼는 용검하고 가니까 바로 쫓아가서 잡는 게 선준 선수 확실히 보는 눈이 좋아요.
음. 맞아요.
하, 이수미 이쪽으로 아마 들어올 텐데 그것만 견디면 되거든요.
아, 일자 구간에서 가시소나기 스핀트부터 뽑아내면서 시작하는 밀가루.
자 이러면 라쿤도 한번 흘렸다 가겠죠. 네, 밀가루가 한번 잘 끊어놓고 펄스? 변수 없었고 어? 여기서 희상까지 잡으면 이득인데 희상?
버티나요?
아 헬프발로 살리고 오히려 아, 위기를 기회로!
어, 예. 눕히고, 아, 선주 뽑아내네요. 이수민도 갑니다.
아 위기를 기회로 헬프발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이러면은 길이 열려요, 크레이지 라쿤.
힐 다 빠진 이상을 잡으러 갔다가 오히려 잡히는 바람에 자
아, 그러니까 먼저 재료가 깔아버리고. 자, 헬포팔 이제 썼어요.
아 생존기로 빠진 게 큽니다. 네, 이러면 슈를 잡으러 갈 자원이 마땅치가 않아요.
맞습니다.
그럼 슈가 그냥 프리 힐딜하면서 나노 오고 그냥 승리에 나노 가겠는데요?
아, 그리고 아, 그리고 모범적인 구도대로 상대방의 힐러부터 정리. 혼자 남은 탱커 밀가루까지 잡아내면서 이렇게 리장타워 이 대 영 크레이지 라쿤이 가져갑니다.
아, 정말 키리코벤의 아나우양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굴리면 정말 이번 이대로 만약 메타 변화 없이 패치 변화 없이 볼 겐트의 우양 키리코 베이스 위주의 조합이 온다면 라쿤의 적수가 정말 없어 보입니다.
네.
예. 자, 루시우를 쓰는 만큼 템포를 잘 살리면 얘가 다르긴 하죠.
자, 그리고 지금 채팅창에 계속해서 그 밴 픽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외가 후ban을 선택한 겁니다. 진 팀이 맵과 밴 순서 모두 선택할 수 있어요.
네. 선ban이 항상 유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선ban 후ban 선택권까지 가집니다.
예.
후ban이 유리할 때도 있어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경기 구도로 돌아와 보면은 준빈에 대한 압박과 함께 좀 시작하는 구도를 반복하고 있는 외네요. 제오, 아, 밀가루가 잡고 힐 밴 하지만 빠져나옵니다.
네. 자, 그게 아니라면 수면 힐 밴을 밀가루 선수가 빼주면서 이득을 그냥 본인들이 루시우로 보는 구도에 어!
오, 그냥 물어서 잡네요.
자, 예측 못한 곳에 들어오다 보니까 슈가 그냥 터져버렸고 어?
맞습니다. 자, 이수민의 희상을 드리블하면서 시간을 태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트를 잡아낸 에이드네요.
완전히 다른 팀이 됐는데요?
예, 곳곳에서 승전보만 가득한 외예요.
키리코를 밴하면 너네 못 빼잖아. 슈 루시우 되니? 이런 언급을 지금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지금 서로 배수의 진이에요.
예. 자, 그리고 그 에스씨 싸움 끝에 서로 좀 맞교환이 있었는데 슈가 간 게 조금 더 아프긴 합니다만 스피트가 선주를 잘 걷었어요.
이게 슈 선수의 아나가 잘 먹히면 우리 이거 방울 필요한데 정화 방울 필요한데 키리코 밴 왜, 왜 했냐가 되는 거고, 반대로 외가 이렇게 아나를 잡아내기 시작하면 슈 선수가 바꿀 픽이 없어요.
네. 아, 근데 분위기가 일방적으로 넘어가나 싶었는데 제동을 제대로 간 스피트의 멋진 질풍참이었습니다.
아나가 아무리 잘 조절해도 좀 터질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어우, 그리고 이런 구도 속에서 한 번 한 번 들어오는 우양의 저 딜이 굉장히 위협적이에요.
아, 스피트?
어, 그리고 스피트가 에이드를 끊으면서 좋은 시작!
자, 어, 이거 설마 나노 아끼고, 어?
비트 캔슬 아닌가요?
자, 심지어 로봇 관리도 잘 돼서!
예!
어? 자, 이러면 나노의 헬프빨 오기 시작하면 이제 뒷라인도 안정감 갖추기 시작하고, 어, 지레방수 홀딩하려고 한 건데, 아!
어, 스피트가 또다시 변수. 이런 분위기가 이상해지죠? 용거 뽑아들면서 진화 시도하는 선수!
아! 헤일, 어, 근데 헬프빨 오기 전에? 자, 잘 잡았고, 근데 그래도, 겐, 아, 겐지 하나로 이기기엔, 그리고 이렇게 한번 앞에서 이게 흐름 싸움인 게, 앞에서 볼겐트가 흔들어주면 그만큼 뒷라인도 안전해주는 거라.
이런 그래도 구도가 유지 아닌가요?
근데 그런 동안 이 앞쪽 인원들이 살아야 되는데 역행 빠진 트레 heal pack이 없어요.
아! 하지만 서로 트랙 교환입니다.
자, 근데 이거 웨 입장에서 이미 기분이 나쁜 게 로봇이 이미 구십 미터 넘게 밀려가지고.
그렇죠. 분명히 본인들이 일방적으로 리드한 구도가 있었고 들어들었어요.
어, 힐 밴!
선주 철저.
아, 자요, 이수민! 아,
자, 킬로그가 크레이지 라쿤에게 계속해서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또 찍었고 마카 쪽 바라보는데 펄스 건너갔고.
아, 이러면 아나는 없지만 라쿤이 최대한 밀다가 빠질 만한 거리까지 왔죠. 백오 미터. 사실 마카 선수가 좀 케어를 좀 신경 써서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밀고 들어온 스핀트를 한번 끊어줬습니다만 밀가루가 잡힐 수밖에 없었고요.
아, 점 사이즈인데요. 비트 전에 한두 명 더 잡히면 끝나요? 이수민 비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아, 마, 아!
아, 한 두 명, 딱 두 명 잡혔네요.
끝나. 네, 이러면은 비트가 와도 일 인 비트, 어, 밀가루 와서 이 인 비트. 근데 그 정도는 충분히 거리 조절하면서 슈가 견딜 거고, 결국 밀가루 터지고 나서 다음 터치가 안 됩니다.
아, 궁극기 순환 타이밍마저 조절이 제대로 했던 크레이지 라쿤. 야, 초반부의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 반전시킨 데 성공하면서 매치 포인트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리를 다 내주고 계속 좀 앞쪽에서 퍼블인 하면서 아나가 살만한 여유거리 확보가 안 돼서 좀 초반에 일 점까지 빠르게 밀렸는데, 앞에 또 볼겐트가 흐름 잡고 흔들기 시작하고 뒷라인에 헤일 폭발과 나노강화제가 돌면서 상대가 들어오는 비트턴을 한번 견딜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바로 안정감 채워서 바로 앞쪽에서 흔들기 시작하니까 뒷라인이 거의 안 물렸던 라쿤이었고요.
예.
트의 겐지를 많이 리스펙하고 있네요.
예.
아,
재웠고 힐 밴까지 들어가요. 밀가루 견디고 희상 희상.
자,
아, 마카의 좋은 킬 캐치. 자, 일단 스핀트가 임시경호를 하고 있고 선주부터 걷어냅니다.
아, 생체 수류탄 빠졌어 얘들아. 고! 자, 이러면 제 생각에는 아, 그냥 키리코 할까? 라는 생각을 좀 할 것 같긴 한데 나노가 또 육십팔 퍼센트라
<laughs> 아, 저건 좀 눈에 밟히죠.
팀에 안 할 것 같긴 합니다.
맞습니다.
팀 성향상.
자, 그런 동안 점유율이 쭉쭉 올라오고 쇼 변신해서 에이드를 끊습니다.
이게 결국 양날의 검 싸움이에요. 아나 빼라, 아나 못 살지 않냐와. 아닌데 할만한데 라는.
예.
네. 와, 생체 수류탄에 파도 쓰니까 heal up이 두 배인데요?
예.
아, 이거는 가죠. 그리고 아우, 그게 있죠. 확실히 나노 강화제가 겐지에겐 정말 최고의 궁이긴 합니다. 여우길도 물론 좋은 궁이지만 나노보다 좋진 않아요.
그렇습니다. 강해졌다 돌격해. 진짜 돌격하는 영웅 아닙니까?
겐지가 어쨌든 들어가는 과정에서 아프거든요. 몸이 센 딜러는 아니라서.
네.
근데 그걸 메꿔주는 게 나노 강화제 또 댐감 효과라서. 자, 지금 또 약간 희망이 있거든요. 용검이 있어서.
어? 예.
그러니까 아나를 향해 갈 수 있는 수단이, 어우, 자, 용검 써서 가긴 했는데 그만큼 교환을,
내주고 있어요.
자, 됐습니다.
예, 서로 뒷라인 없습니다. 다만 딜러가 한 명 없는 건 차이가 또 크죠.
스킬이 하나씩 빠져서 더더욱 아나가 안전해지는 구도입니다.
아, 그리고 슈 다시 한번 헤이트에 대한 압박 잡아낼 뻔했어요.
자, 어, 체력도 얼마 없는 벤처가 별로 신경 쓰이지 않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들어온다면은 뭐 수류탄 남아있고 파도 남아있으면은 예, 그 heal up이 두 개지요 아닙니까? 자, 덕분에 한타 안정화 성공. 첫 번째 포인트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이게 아나가 못 살면 plan B인 우양 키리코로 틀 텐데 아나가 잘 굴러가니까 뺄 이유가 없고 아나가 계속 굴러가니까 스핀트도 더 탄력을 받고 끝없이 잡는 그런 구도를 좀 상상을 했을 텐데 그런 구도가 잘 나오고 있진 않아요.
네. 음.
아,
어우, 밀어내면서 다시 한번 좋은 시작. 크레이지 라쿤과 준비.
자, 에이드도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의 잠복이라 다음 턴을 봐주긴 너무 어렵고, 어, 그래도 선준?
예, 슈를 잘 끊어냈죠.
그냥 진짜 개인기로 잘 잡은 것 같은데요?
지각 공격으로 밀어냅니다, 에이드.
근데 이러면 그냥 거점 줬다 가는 게 나쁘지 않... 어, 예, 거점, 어휴.
어우, 추가 킬까지 나오면은 어, 뒤로 빠져.
어, 헤일폭발?
어?
어, 근데 헤일폭발 잘 흘렸고.
어, 밀어냈고 이제 변수를 봐요.
와!
일단 킬 교환.
이번 메타는 거의 겐지 위주로 보면 됩니다, 여러분.
네. 자, 힐 밴 넣으면서 선수 걷어냈고 용검 뽑았어요.
자,
아나 보러 갑니다.
아나는 가요, 아나는 가요. 스핀트가 그만큼의 킬을 낼 수 있느냐인데, 어, 이거 뒷라인이 너무 잘 흘린 것 같은데요? 예, 나노바는 스핀트가 소식이 없었습니다.
예. 덕분에 두 번째 포인트 점유율을 쭉쭉 올려나가는 외입니다.
어?
이제 용검 뽑았어요.
와, 방울, 아, 잠복 빠진 거 보고 일단 에이드는 잘 잡긴 했는데, 자, 이후 구도를 방울 빠진 걸 준비 선수가 이어줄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솔용검을 에이드부터. 네. 자, 일단 선수는 뒤로 빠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밀가루 채우면서 일 점차.
아, 수면 일 밴? 이거 스핀트까지 살릴 수 있나요? 어우.
어, 그건 안 됐고요. 그래도 희상이 교환을 봐주고 있는데, 네.
네, 살리러 갔다가 초롱도 갔어요. 이거, 이거는 힘드네요. 예. 괜히 이게 약간 이게 스핀트 선수가 애매하게 색각이어가지고 초롱 선수가 스킬 없는데 좀 앞으로 당겨서 살려주려고 하다가 본인도 터져가지고 이건 일 대 일이죠.
예. 맞습니다. 자, 터치해준 뒤에 빠졌고 여기서 슈 바라보면서 정리 완료. 이렇게 되면 두 번째 포인트 웨이입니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노를 받은 겐지까지 결과물을 내줘야 아나가 잘 굴러갑니다. 자,
일단 흐름상은 서로 할만한데 그 흐름을 바꾸는 밀거래 묵직한 한방
어? 자, 스핀트 해줘! 헤일 폭발이었는데,
흘려줬고요.
자, 말씀하신 대로 흘려졌고, 자, 여기, 어? 자, 이, 이, 스핀트 이걸 가겠네요.
희상의 변수. 지각 충격. 와, 예.
예.
에이드 지각 충격 각이 날카로웠습니다.
아,
아니,
여기서 만약에 스핀트가 살았으면 길어졌을 텐데, 자, 잘 끊었어요.
어, 그래도 희상이 이소를 끊어주면서 좋은 교환.
이거 나노까지 이어볼만 하겠는데요?
예.
안 이어되겠네요.
야, 리퍼로 큰일 해줬습니다.
진짜 큰일.
자, 볼 들어오는 타이밍에 뒷라인도 잘 밀어냈고.
뭐 헤일 폭발로 바로 밀고 들어가서 눕히고 용접까지.
자, 나노로 세이브를 해놓긴 했거든요, 희상을.
자, 그래서 포인트 아직까지는 홀딩이 되고 있는 왜요?
그리고 이전에 호그가 그랬듯이 리퍼가 체급으로 거점을 지켜주고 있어서 볼도 홀딩이 어려워요.
네. 자, 덕분에 교환비 이득 보고 유유히 점유를 올려나갑니다. 크레이지 라쿤. 일단 용어 뽑아들었고 용기 있게 마카부터 하지만 흘려집니다.
와, 네, 방울 있는데 정말 과감한 용기였어요. 근데 우양 찾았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우양을 마지막에 살짝 놓쳐가지고.
그렇죠. 자, 이제 거점 쪽으로 가고 있고 그걸 또 한 발 앞서서 맞이하고 있는 희상이에요. 여기를 깔면서 확실하게 가져가자.
이러면 라쿤도 그냥 공파밍만 하자. 자, 터치하면서 공파밍하고 지레바 헤일 폭발로?
어?
어?
근데 희상 선수 끊었어요?
자, 거기서 한번 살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리퍼인가요?
아!
이게 체급인가요?
야, 이것이 체급이다. 와, 리퍼 잡으러 갔다가 그냥 다 갔는데요? 어, 스피트! Go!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헤일 폭발 go! 나노 go!
눕히면 뭐 잡을 수 있잖아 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나도 넣으면서 아하!
자, 헤일 폭발, 스피트!
야, 헤일 폭발 길에서 무서워요.
아, 뭐 킬 가져오는 기계예요.
예.
나노로 한번 발사, 헤일 폭발로 한번 발사.
뭐 가긴 했습니다만 숭고한 희생인 거고요.
그리고 자, 스킬 빠진 거 보고 딱 거점으로 와서 준빈이 마무리하고 거점 먹고.
그리고 밀가루가 더 흔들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걷어낸 준비까지. 일단 선준이 거점 밟으면서 상대방을 불러들이고 있는데 밀가루 자고 있어요.
자, 다음은 나노입니다.
자, 일단 깊숙이 들어온 준비부터 걷어내려고 하는데 케어가 됐고, 아, 기가 충격선데 스피트가 끊었어요.
아, 자, 이거 슈가 한번 스피트 이거 케어를 주고 스피트가 이러면 킬로 응답, 킬로 응답.
킬을 킬을 내줘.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
어차피 궁 오거든요. 그냥 뽑으면 돼요.
자, 힐러들의 좋은 드리블.
어, 방울 뺐네. 근데 아, 체력이 너무 없어요. 야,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있었으면 뽑았을 텐데.
와! 예. 이건 마카 이수민 대처가 너무 좋았죠.
예, 이게 질풍참하고 우클릭 두 번 놓쳐가지고 킬각이 날아갔어요.
물론 킬은 못했어도 확실하게 자리를 밀어냈다 보니까 아직 터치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점유율은 구십 퍼센트.
아,
어쩔 수 없이 누른 여우길.
네, 이게 스피츠 선수가 계속 헤일 폭발에 나노 시팅을 받아가지고 스피츠 선수 위주로 말씀드리고 있지만 희상 선수 진짜 리퍼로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 터치가 중요한 시점에 밀가루가 없어요.
봤어요, 마카. 열심히 숨어봤지만 들켰고 지뢰밭도 있어서 여기까지인 것 같죠?
그렇죠. 자, 이수민 잡아냈고 마지막 남은 선준까지 걷어냅니다. 이렇게 추가 시간 흘러가면서 플래시포인트 아틀리스 삼 대 일, 그리고 세트스코어 삼 대 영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제가 느끼기에 이번 메타의 라쿤이 정말 강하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주로 했던 본인들의 색깔에 걸맞는 새로운 영웅이 왔고 또 새로운 멤버가 왔는데 그걸 너무나 빠르게 완성시켰어요.
예. 이 피오티엔 슈 선수의 아나까지 이게 약간 킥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늘 스핀트 선수도 정말 잘했는데 아나로 뒤에서 살면서 수면 힐 밴에 나노 강화제까지 이제 스핀트 선수를 위해 계속 써주다 보니까 아나를 잡으려다가 오히려 이제 이 세트는 좀 약간 자멸했던 느낌도 있거든요, 외가.
예. 네.
예. 원래 이게 아나가 키리코가 살아있는, 그러니까 키리코 밴이 안 당한 상황에서 아나는 그냥 아나가 수면 힐 밴 쓰는 건 그냥 방울로 지우면서 원래 터, 터지는 게 정보, 심지어 지금 딜러 조합, 탱커 조합 볼겐트였잖아요.
음. 예.
예. 근데 본인이 수면 힐 밴 계속 뭐 이제 상황에 맞춰서 나노 이속을 쓸 때도 있고 아니면 혼미를 찍어서 나, 나의 수내통 한 변이 정말 크랙이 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고 하면서 정말 잘 버텨줬던 그런 아나의 그런 변수가 계속 나왔고요.
예.